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모히또입니다. 오늘은 오일 파스텔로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어, 오일 파스텔은 제가 한 삼 년 전에 처음으로 접했고요. 그전엔 이런 재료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어, 그런데 써보니까 그 우리가 초등학교 때 그 크레파스로 그림을 많이 그려보잖아요. 어, 그거에 좀 더 고급 버전이더라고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당연히 이제 뭐 독학으로 익혔는데 다만 이제 혼자서 그림을 그리다가 막히는 부분은 유튜브에 관련 이제 노하우 동영상을 찾아보면서 저한테 필요한 기술을 좀 흡수하고, 예, 저만의 스타일을, 예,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예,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은 문교에서 나온 전문가용 소프트, 예, 파스텔이고요. 어, 이게 뭐 품질면이나 가격면에서 가장 뛰어나고 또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서 애용을 하고 있어요. 어, 독학자다 보니 이제 지름길을 알려주시는 스승님이 안 계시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결국은 많이 그려보면서 스스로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 이제 재료비가 부담이 되면 편하게 그림을 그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저도 이렇게 좀 접근성이 좋은, 좀 쓰기 편한 저렴한 재료를 애용하고 있고 여러분께도 권해드리고 싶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 오일 파스텔이 이제 문교 말고도 뭐 까렌다쉬나 이제 시넬리에가 있는데요. 일단 까렌다쉬는 연말에 좀 세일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그때 저도 구십육 색을 어, 큰맘 먹고 마련을 했는데 써본 느낌으로는 좀 단단하고 쨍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예, 예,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림을 이제 문교로 그리다가 조금 좀 쨍하게 하이라이트를 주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그때 제가 까렌다쉬를 꺼내서 쓰고 있는데, 어, 사실 많이 손이 안 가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주로 이렇게 문교로 그림을 그리고 있고, 시넬리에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금색금색이 포함된 특수색 다섯, 여섯 색인가를 갖고 있는데, 예, 써본 느낌은 뭐 최고다입니다. 뭐, 네, 색깔, 질감, 어, 정말 최고인데 가격이 진짜 비싸요. 그래서 시넬리에는 좀 연습용으로 쓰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고, 저도 나중에 만약에 그 오일 파스텔로 뭐 작품을 하나, 어, 그려야겠다라는 결심이 서면 그때 전색을 좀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저도 공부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오일, 오일 파스텔로만 되어 있는 그림책을 그리려는 계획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예. 종이는 브리스톨지를 쓰고 있어요. 이게 좀 써본 결과로는 이게 재료가 짝짝 달라붙고, 예, 좀 그림이 잘 나온다. 뭐 그런 게, 예, 제 결론이라서 주로 거의 뭐 백 퍼센트 이 종이에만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제가 사실 잘은 모르지만 왜 이렇게 재료에 대한 얘기를 길게 했냐면, 독학을 하다 보면 가장 서러운 게 정보 부족이잖아요. 특히 재료에 대해서 정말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재료를 사기 전에 정말 예, 구글링도 많이 해보고 또 주변에 그림 그리시는 분을 우연히 만나게 되면 많이 여쭤보는 편이에요. 그리고 또 많이 좀 사서 또 실패도 해보고. 어, 그래서 오일파스텔에 관련해서는 제가 아까 짧게 말씀드린 그것이 제가 현재로서는 뭐 노하우까지는 아니지만 예, 경험과 또 주, 그러니까 직간접적인 경험을 종합한 결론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면봉을 꺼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오일파스텔 특유의 그 묵직하고 거친 질감을 좋아하지 않아서 이렇게 면봉을 뭉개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저의 스타일일 뿐이고 그 오일파스텔의 묵직하고 거친 느낌이 좋으신 분은 그냥 제가 면봉을 쓰기 전 단계에서 멈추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림을 좀 이렇게 거칠어 보이게 그리기보단 좀 섬세한 느낌을 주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사실 되게 거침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예, 좀 부드럽고 약간 유약한 느낌, 좀 예, 여성스럽다고 할까요? 예, 제가 이렇게 성에 대한 편견 없는 사람입니다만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예, 이렇게 면봉으로 예, 질감 표현을 하고 있고, 근데 또 너무 뭉개다 보면 뭉툭해지기 때문에 너무 좀 그림 자체가 둔, 둔해 보이기 때문에 그 나머지 부분은 같은 유성의 성질을 가진 프리즈마 색연필로 예, 이렇게 디테일을, 예, 그러니까 엣지를 살린다고 할까요? 이렇게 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밑에 티슈를 깔았는데 이거는 제가 카페나 식당에 가면은 이제 입이나 손 닦고 한두 장 정도 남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제가 이제 버리긴 아까워서 챙겨오고 있는데 요 티슈를 이용하는 이유는 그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그 오일 파스텔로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 오일 파스텔이 손에 묻고 이 손에 묻은 게 도로 그림에 묻어서 그림이 오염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 항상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손 밑에다가 어, 티슈를 깔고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이런 티, 식당이나 카페 티슈가 엠보싱이 없어서 좀 그림에 자국이 날 우려도 없어서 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쓰지도 않았는데 구겨졌다는 이유로 버리기도 아깝잖아요. 환경에도 안 좋고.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예, 밑그림을 그리지 않았죠. 예, 제가 첫 동영상 때도 말씀드렸지만 어, 저는 이제 사진을 보고 그리지만 사진과 똑같이 그리려고 하지도 않고 밑그림도 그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좀 자유롭게 표현하고자 하는 좀 그런 주의가 있어요. 예. 어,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굉장히 틀에 박힌 삶을 살아왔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원하시는 정말 그 왕도 뭐 공부 열심히 해서 뭐 취직해서 뭐 시집가고 뭐 애 낳고 뭐 이런 정말 그 제 입으로 말하기 뭐하지만 엄친딸의 <laughs> 삶을 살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어요. 왜 제가 이렇게 노력하며 살았는지 이제 와서 좀 저 스스로도 이해가 안 되는데, 어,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는 차원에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좀 틀로 여겨지는 모든 것을 좀, 네, 겁, 이렇게 벗어나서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그러면은 어떠셨나요? <laughs> 예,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